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월광 아라민타 어, 골렘 십일 단이랑 아지마나크 십일 단, 어, 오토랑 그 다음에 아레나를 써보는 리뷰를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현재 아라민타 육성 육각에 이제 스킬 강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아티팩트는 지금 에티가 셉터 끼고 있어요. 골렘 돌 때는 에티가 셉터, 그 다음에는 그 아지마나크 돌 때는 이따가 이제 이엘라로 교체해가지고 돌게요. 어, 템은 공적셋이네요. 공적셋. 공적셋. 그리고 같이 갈 친구, 아, 리디카. 어, 리디카. 뭐 리디카는 많이들 쓰고 계시죠. 리디카가 있으면 이제 골렘에 거의 필수라고 생각될 만큼 많이들 쓰시는데, 리디카 팀이 왜 이래? 아, 골드가 없어가지고 강할 여력은 안 되나봐요. 그 다음에 타마린느. 어, 타마린느 속협셋, 속도 협공셋. 그 다음에 영약 끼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메루리 속적셋, 속적셋이고요. 그 다음에 아우리우스 끼고 있네요. 이따가 이제 아지마나크는 샬롯에 데려갈 건데, 어, 샬롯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인데 지금 아직 보검이 없대요. 보검을 꼭 먹어가지고 끼고 싶은데 언젠가 먹겠죠. 지금 에픽세븐 육 개월 동안 보검 하나 못 먹었는데, 근데 그냥 흡혈 풀셋 꼈네요. 옵션이나 뭐 이런 거, 이런저런 거 때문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실 골렘 십일 단계에는 굳이 아라민타를 데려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아라민타를 뽑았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써야 된다고. 가보겠습니다. 타마린느, 리디카, 메루리, 아, 쿠루리, 아, 메루리, 그 다음에 월광 아라민타 갈게요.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어, 야, 월광 아라민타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영원히 잠들기를.
각오해.
아, 이 기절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전체 기절 확률도 백 퍼센트고.
저? 나.
무난하게 보스
엽! 어서 와, 어서. 갈게요. 차! 어, 의뢰를 끝내야겠어. 엽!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샤이닝! 지금부터가 진짜야.
턴 밀어버리고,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스턴이 어떻게 걸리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이러면 깔끔하죠.
날개를 펴, 호로리.
수정이랑 힐하는 나무도 다 스턴이 걸려버리면은,
함께해요. 오케이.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야, 디버프 개수 보소.
부탁해. 호로리야, 가자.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꼼짝 못하게 해주지.
아, 기절.
저? 반짝이는? 자, 시작이야. 내가 나서야겠지? 의뢰를 끝내야겠어.
설마 삼 번? 운석낙하? 야, 운석낙하 타이밍이네. 나무 스턴 걸어버리면은 힐 못하고, 어, 아라민타를 안 넣어도 된다고는 하지만 월광 아라민타 넣으니까 이 전체 스턴이 너무 좋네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아티팩트를 바꾸고 아지마나크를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디버프, 버프를 지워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엘라 바이올린 교체해주고요.
아지마나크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아지마나크는 리리카 대신 어, 샬롯, 타마, 쿠루리, 샬롯, 어, 아라민타 이렇게 갈 건데 어, 빨리 도, 보검을 먹어가지고 보검 끼시길 바랄게요. 가보겠습니다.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저, 저리 가세요.
아, 그러니까 아까 자꾸 나 딜량을 안 보네. 아, 죄송해요.
각오해.
끝나고 통계를 봤어야 했는데 자꾸 까먹, 까먹는다. 뭐 골렘 한 바퀴 더 돌죠. 찍는 김에. 보스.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샤이닝!
쳐!
여기에요.
아, 왜 샬롯 가만히 멀뚱멀뚱 서있어.
엽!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다 태워버려.
야, 딜 봐라. <laughs> 딜 보소.
반짝이는? 어, 어서 어서. 갈게요. 자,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어, 침묵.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저, 저리 가세요.
저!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하! 의뢰를 끝내야겠어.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어, 보검이 있었으면 조금 아쉽네요. 보검 없는 게 샬롯.
각오해!
함께해요. 도와주마.
엽!
까불지 마라. 아! 일진광.
광폭화. 지금 조심해야 되는데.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반짝이는
자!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아, 또 이렇게 무난하게 마무리 될 것 같네요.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저!
저리 가세요.
엽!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제 노래를 들어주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샤이닝! 까불지 마라. 아! 일진광.
마무리.
아, 도와주세요.
여기에요.
얼마든지.
음, 아, 공버프가 걸리니까 아라민타가 협공하네요. 전투 결과. 어, 또 넘길 뻔했네. 야, 샬롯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어, 그 화상댐이랑 알까지 때린 것까지 이게 체크가 되는 건가? 그쵸? 음, 어떻게 해서 아라민타 이제 지분율 오십사 퍼센트 공격 기여도. 어, 다시 한번, 아, 근데 골렘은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지금 사실 한 번 실패하고 한 번 성공했거든요. 어, 한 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월광 아라민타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월광 오성이기도 하고 얻는 게 힘들어요. 뽑으려면 지금 신비 뽑기에서 뽑아야 돼. 지금 신비 뽑기 아니면은 거의 뽑기 힘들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비 패키지가 많이 팔리지 않나. 자, 그러면은 어 골렘 육 번 덱.
라라라라라.
아, 리리카 못 뽑는 것도 그렇고 월광 아라민타 안 나온 것도 꼽네요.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제 노래를
다음 신캐랑 콜라보 캐릭터는 잘 나오게 해주실 거죠? 스마일게이트님?
함께해요. 오케이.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허, 각오해!
자, 이렇게 또 운송 낙하로, 야, 기절.
영원히 잠들기를. 저?
랄랄랄라.
난 끝까지 싸울 거야.
오토 돌리기 너무 좋네요, 이게 지금. 그쵸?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저, 저리 가세요.
자! 의뢰를 끝내야겠어.
이러면 또 아라민타 낙하 각인가 이거? 야, 또 여기서 스턴 걸리면은 또 힐 못하잖아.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laughs>
하?
같이 아무것도 못해 지금. 리디카가 횡계 떨어뜨리고, 아라민타는 수정이랑 나무 계속 스턴 걸고, 지금 하랑, 하는 거랑은 골렘 반격밖에 없네요.
들어주세요.
골렘이 하는 거는.
네가 존재했던 흔적까지 지워주겠어. 지금부터가 진짜야?
여기에요.
얼마든지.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laughs> 야,
하!
보면 볼수록 뽑고 싶은 캐릭터긴 하네. 그쵸? 전투 결과. 골렘 십일 단계도 그렇고 아지마나크도 그렇고 딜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뽑아버리네요. 물론 나머지는 이제 서포터 겸 이제 서브 딜러긴 한데, 이래서 지금 아라민타 뽑으려고 신비 패키지 횟수가 너무 적다고 제한 때문에 신비 패키지를 풀어달라고 하는 거구나 사람들이. 그러니까 마도사라서 별로 안 좋지 않을까 했는데 어, 너무 좋네요. 근데 뭐 아레나 막간으로 한번 써볼게요. 아레나. 아레나 어디서 쓸까? 자, 메인이 공격할게요.
이제 아레나는, 어, 아레나는 사 번 덱. 이제 이번에는 벨로나, 또도미, 로제를 데리고 갈 건데, 어, 나머지 스펙 보여드릴게요. 자, 또도미부터, 어, 또도미 사 강, 삼 강, 사 강 해줬고요. 스펙은 전투력 육만 천에 속도 백칠십육, 속치셋, 속치셋. 이제 또도미는 치피가 중요하죠. 어, 치왕 육십삼에 치피 이백사십육. 치피가 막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네 지금. 네, 타그엘의 고석. 어, 오성 로제. 이거 뭐야? 어, 작은 기적의 연하장. 그 다음에 어, 속, 어, 자, 속도 셋이에요. 속도 셋. 속도 잡셋. 네, 속도는 백팔십사. 네, 벨로나. 벨로나 이제 속방셋. 사색 끼고 있고요. 뭐 평범하네요, 그냥. 어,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시즌이 열려가지고 점수는 아직 그게 높진 않아요. 첫 번째 덱. 크라우, 메루리, 월켄, 그 다음에 그 전직 루지드. 아, 삼 번 치자고. 삼 번으로 갈게요. 삼 번. 크라우, 메루리, 디엔에, 아밍. 완전 방덱인데요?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 기다리던 순간이네요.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 내가 제일 세거든?
어, 아, 이 면역색 끼고 있네, 여기.
익시드의 힘을 보여주겠다! <laughs> 신난다!
이거 잡을 수 있나? 어, 메루리 한번 쳐볼게요. 아, 안, 안 되네, 역시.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가볍게 놀아볼까나? 여신이시여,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실력을 보여주겠어?
운석낙하.
다 태워버려!
근데 홍밍이 이게 면역셋이라서.
아밍만 믿어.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건 큰일 났네요.
전력을 다할게요.
저! 얼어붙어라! 같이 놀자. 갈게요.
아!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
주목! 방심은 금물이야.
빛나는 날. 데스티나요!
아, 아, 잠깐만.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아, 이거. 아, 이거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기대해. 불꽃놀이 시간이야.
잘 봐, 날 보라고.
턴을 한번 버리고.
설레는데요? 헛!
쟤네가 한 번씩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을 주소서.
돌격한다!
영 거슬리네. 해치워야겠어. 자!
이 시대의 힘을 보여줄게. 최강 믹시드! 잘 봐, 날 보라고.
여기야!
음, 아, 골렘 돌고 와가지고 이엘라 끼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었겠네요, 지금.
최고의 마법을 보여드리죠.
내 차례인가?
몸 좀 풀어볼까? 승리의 영광을.
도움을!
각오해라!
얼어붙어라!
오늘의 전투는 어떨까요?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더 이상 봐주지 않아!
생각해보니까 면역, 아, 면역이 있었네.
주목! 방심은 금물이야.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태어나라. 설레는데요? 저쪽이랍니다.
나왔어!
아, 야, 빡세다.
구원하소서.
어, 방대 빡세네요.
가볍게 놀아볼까나?
몸 좀 풀어야겠네. 네가 존재했던 흔적까지 지워주겠어. 전력을 다할게요. 더 버텨주실 수 있죠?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의뢰를 끝내야겠어. 어, 기다리던 순간이네요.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스턴.
각오해!
최고의 마법을 보여드리죠.
다들 포기하라고 했지만
오늘의 전투는 어떨까요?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
영 거슬리네. 해치워야겠어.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전군 전진하라.
프라우 누구 데리고 갈 거야? 어? 아, 아라민타 데리고 가네?
전력을 다할게요. 설레는데요?
슬슬 시작해볼까?
기다리던 순간이네요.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 설레는데요?
아, 뭐야, 잠깐만! 잠시만요.
최고의 마법을 보여드리죠.
어, 잠시만. 아, 깜짝, 깜짝 놀랐네.
더 버텨주실 수 있죠?
잠시만요.
오늘의 전투는 어떨까요?
음, 아, 그래도 방금 걸려가지고 잡겠네요.
흥미로운 전투였어요.
아, 조금 깜짝 놀랐, 깜짝 놀랐어요, 지금. 잠깐. <laughs> 어, 여튼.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게요. 암카, 마야, 루나, 디엔에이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례네요. 전력을 다할게요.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 내가 제일 세거든?
절대 최강!
익시드! 잘 봐.
턴 가져오면은 무조건 이렇게 하나씩 잡겠네, 이렇게 하면은.
날카롭. 몸 좀 풀어볼까? 창공의 빛을 벌하리라.
실력을 보여주겠어? 가장 뜨거운 불꽃으로!
아, 야, 너무 좋은데?
모두 가만두지 않겠다.
어, 야, 그래도 세다.
오늘의 전투는 어떨까요?
아, 근데 아라민타가 죽어버렸네요.
신난다!
화상 때문에 죽나? 로제로 때리... 아, 죽었고.
주목! 방심은 금물이야.
승리의 영광을.
기다리던 순간이네요.
헛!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
음, 아, 아라민타가 빨리 죽어버려가지고.
내 힘을 보여줄게. 같이 놀자.
어쨌든 전체 스턴, 그 다음에 꽤 강력한 화상 지속딜 등등으로 토벌 뿐만 아니라 아레나에서도 되게 유용하게 쓰이고 있네요.
흥미로운 전투였어요.
아, 이래서 좀 월광 아라민타가 많이 뽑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 어쨌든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어, 어쨌든 월광 아라민타였습니다. 끝.